살아계신 하나님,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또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좋은 길로 인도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우리에게 또한 좋은 열매를 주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그늘 아래 오늘 또한 살아가며 또 이 한 해에도 하나님, 우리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웠던 것들 아버지여 이 선을 넘어 우리 회복을 넘어 부흥으로 나아가는 우리 믿음의 권속들의 인생들, 또 우리 진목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천 번째 팔백삼십오 번째 드리는 이정기 목사 김영미 사모의 드림을 받으소서. 하나님의 뜻대로 반드시 이루어 주옵소서. 소망 중에 주 앞에 귀한 예물 드리오니 주님 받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의지하오며 감사드릴 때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 이백오십구 장입니다. 찬송 이백오십구 장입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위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삼십이 장입니다. 이사야 삼십이 장 일 절로 이십 절까지 말씀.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오늘도 복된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임이라. 주께서 잠언 팔 장 십칠 절에 주신 이 말씀은 바로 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들의 인생 이야기 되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으로 또 한 걸음 나아가십시다. 주님께 간절함으로 여러분 구할 것을 주님 안에서 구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주님께서 귀한 열매로 응답해 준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삼십이 장 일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 삼십이 장 말씀을 전체를 읽었는데요. 곧 도래하게 될, 곧 임하게 될 바로 메시아의 정의와 공의로운 통치, 메시아의 정의와 공의로운 통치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자, 일 절에 보면 장차 보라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앞서 이사야 구 장, 이사야 구 장 육에서 칠 절에서 우리가 보았었는데요. 메시아는 의의 왕이라고, 메시아는 의로운 왕이라고, 그게 의로운 왕으로서 오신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그리고 이 예언은 실제로 바로 비씨 칠백이십 년, 그러니까 칠백이십 년이 지나 지금 이, 이 지금 이사야가 말씀이 전하는 이때가 바로 칠백 바로 사십 년, 삼십 년, 이십 년 이경이거든요. 그러니까 칠백삼십 년이 지나면 이 말씀이 그대로 실현하게 되는데요. 실현되게 되는데 바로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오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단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어떻습니까? 재림하실 예수님, 약속하시고 승천하신 바로 우리 예수님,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우리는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보면 이 절, 이사야 삼십이 장 이 절에 보면 광풍은 세상에서 당하는 환난과 재앙들이라. 특히 악인들로 인해 받는 학대와 그리고 핍박을 포함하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의 왕으로 오셨으며 그는 십자가에 죽어주심으로 우리를 위해 의를 이루셨고 또 장차 의의 심판자로 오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십자가 달려 돌아가신 것은 절대로 실패가 아니란 말이에요. 진 것이 아니에요. 왜? 이 사망 권세를 분명히 주님께 약속대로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기셨다라는 거예요. 이기심의 증표가 바로 십자가입니다. 예. 그리고 다시 주님께서는 다시 재림하신다 하였기에 우리는 십자가의 고난의 예수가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는 생각하며 승리하신 예수님, 패망하신 예수님이 아니라 승리하신 예수님을 우리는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지금도 당신을 찾으시며 지금도 주님을 예배하는 그러한 자들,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는 그러한 성도들을, 그의 자기 백성들을 악한 자들과 그리고 세상으로부터 보호해 주십니다. 사람들은 영적으로 눈이 열리고 귀가 열리게 될 것인데요. 그들은 바로 하나님과 메시아에 대한 지식을, 참된 지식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 하나님에 대한 참된 지식이 있기 때문에 승리자인 예수님, 다시 재림하실 예수님, 심판주로 오실 예수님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세상에 당하는 환난과 고난, 그 근심 걱정에서 우리 매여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진리 안에 우리는 자유할 수가 있는 것이죠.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그렇습니다. 그들의 조급함과 그리고 조급하고 어리석은 이 마음들은 자, 하나님의 지식을 깨닫게 될 것이에요. 그러니까 무지하고 어리석었던 것들, 조급했던 그런 마음들은요, 이제는 하나님의 지식을 깨닫게 되는 순간이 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어눌한 혀는 그렇게 민첩해져서 분명한 말을 하게 된다라고 말씀하지요. 또한 그들은 하나님을 찬송하고 그리고 기도하며 그의 말씀을 다른 이들에게도 그대로 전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어리석은 자들은 어떻습니까? 악한 자들은, 어리석고 악한 자들은 아무리 깨우침의 말씀을 듣게 된다 할지라도 여전히 마음에 불의를 품고 그리고 간사한 그런 행위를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패역한 말로 여호와 하나님을 대적하고 거스를 뿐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도 그렇게 막대하는데 이웃들에게는 오죽하겠냐는 말이에요. 그래서 악한 자들은 굶주린 자의 속을 비게 하며 그리고 목마른 자들에게는 마실 것을 없애버린다고 지금 오늘 말씀하잖아요. 악행을 멈추지 않는다는 거예요. 결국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그들의 행위대로, 그들의 악한 자들의 그 행위대로 하나님 반드시 갚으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구에서 십일 절, 오늘 본문 구에서 십일 절은 안일한 여인들, 자, 안일한 여인들을 향한 경고 메시지입니다. 아무리 말씀을 전해도 긴장감이 없어요. 자, 그리고 심판에 대한 두려움과 근심조차 없는 그러한 여인들은 일 년 남짓 지나면 어떻게 된다고요? 황당하게, 이 당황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일 년 남짓 지나면 당황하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앗수르에 멸망당하게 될 북이스라엘은 그렇게 그야말로 폐허가 되어서 농사 지은 포도 수확조차 하지 못하는 지경에 이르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 일 년이나 했지만 여러분들 딱 일 년이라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라고 주님 말씀하셨던 그 말씀같이, 예, 여기 하루라 하였지만 이것은 무려 백 년의 역사가 지나가서 하나님이 심판한다라는 거니까요. 그렇습니다. 그게 바로 주님의 사랑의 기다림이시지요. 그럼에도 듣지를 못해요. 그리고 패악한 짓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도 악한 짓을이요, 이웃들에게도 그렇게 굶주린 자들의 그렇게 어떻게 그 먹는 것들을 못 먹게 하고 가로막을 수가 있냐는 거예요. 마실 것을 없애버리는 악행을 저지를 수 있냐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안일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래 오래지 않아서 곧 큰 곤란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옷을 벗어 몸을 드러내게 된다라고 했죠. 옷을 벗어서 몸을 드러내게 되는데, 그리고 베로 허리를 동이며 슬퍼하고 탄식을 할 것인데요. 십일 절에 보면 옷을 벗는다라고 했는데 옛날 성경에는 옷을 찢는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 옷을 찢는다. 성경에 보면 옷을 찢는다라는 표현, 이것은 뭐냐면 심히 고통 중에 그렇게 몸부림치는 것을 말하는 거거든요. 예, 옷을 찢는다. 옷을 가지런히 벗어놓은 것처럼 보이되잖아요. 스스로 옷을 이렇게 벗어놓는 거, 이게 아니라 옷을 찢어내면서 고통스러운, 예, 그러한, 예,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만큼 고통스러워서, 예, 몸부림치는 거예요. 이것을 지금 예언하고 있습니다. 자, 사람들은 좋은 밭의 곡식을 얻지 못하고 열매 맺던 포도나무, 이 포도나무의 수확도 얻지 못함으로 슬퍼할 것이라는 거예요. 예전에 기쁨이 넘쳤던 그 성읍들은 사람들이 깔깔대고 웃고 즐거워했던, 예, 그런 큰 성읍은 어떻게 되느냐? 이제 적막하기만 한다는 거예요. 이제 적막하기만 하고 가시덤불과 그리고 찔레나 그리고 들 나귀들, 그들이 뛰놀며 양떼가 풀을 먹는 황폐한 곳이 되고 만다라는 겁니다. 왜? 다 포로로 붙잡혀가게 되고요. 또 많은 사람들 뿔뿔이 흩어지게 되는 거예요. 디아스포라, 흩어진 민족들이 된다는 거예요.
십오 절, 오늘 보면 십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마침내 위에서부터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리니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며 아름다운 밭을 숲으로 여기게 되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마침내 위에서부터 영, 바로 하나님의 영이에요. 성령을 의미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영이 부어진다라는 거예요. 성령이 우리에게, 우리에게 부어질 때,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실 때 광야는 아름다운 밭이 되며 아름다운 밭을 숲으로 여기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요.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예, 하나님이 아닌 다른 세상의 그 권세들, 그 세력들을 의지했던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황폐하게 되지만, 자, 그러나 반드시 그들의 영화를 되찾게 될 날이 온다라는 거예요. 회복의 때를 말씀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에스겔서 삼십육 장, 에스겔서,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에서 이십칠 절에도 이런 말씀을 동일하게 증거하고 있는데요. 또 내 영을, 내 영을 너희 속에 두고 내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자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부어질 때 우리는 하나님의 규례와 그 말씀을 듣고 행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은요, 그러니까 성령님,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회복해 주신다라는 것을 지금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그러나 여러분, 죄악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악행을 저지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무조건 용서해 준다는 말은 아닙니다. 오해 없이 듣기를 바랍니다. 죄악 가운데 있는데도 불구하고 성령이 임하면 전부 다 변화가 된다라는 것, 회복되고 치유되고 부흥케 된다라는 것, 그거 말씀한 게 아니에요. 너희 속에 내 영, 곧 성령을 주시는데 하나님의 율례와 규례인 말씀을 지켜 행할 때, 그 규례, 그 말씀을 지켜 행할 때라고 에스겔 삼십육 장, 예, 바로 이십칠 절 하반절에 보면, 예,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함이, 행하게 하리니, 행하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 행하게 하셨는데 행하는 건 누구 몫입니까? 우리의 몫이죠. 믿음대로 행하는 것 맞습니다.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말이에요. 그러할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는요, 다시금 옛 영화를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만일 그러면 그렇지 않다 한다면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고 성령으로 지금도 끊임없이 깨닫게 하신단 말이에요. 우리로 말미암 우리에게 성령께서. 그런데 그 음성 들을 생각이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예, 허투루 듣고 오히려 세상만 의지하려고 하는 그런 자들에게 여러분 어찌 공의와 정의인 하나님일 수가 있겠냔 말이에요. 어찌 하나님께서 예, 복 주시겠냐는 말입니다. 십육 절 십칠 절, 오늘 보면 십육 절 십칠 절이 바로 그것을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단 말입니다. 또 함께 이사야 삼십이 장 십육, 십칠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때 정의가 광야에 거하며 공의가 아름다운 밭에 거하리니 공의의 열매는 화평이요 공의의 결과는 연한 평안과 안전이라. 아멘. 평안과 안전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보십시오. 악을 행하는 가운데 화평과 평안과 안전이 아니란 말이에요. 악을 행하는 가운데가 아니란 말이에요. 정의와 공의가 바로 설 때, 공의와 정의가 바로 설 때 뭐예요? 화평과 평안과 안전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는요, 새해는 우리 정말 주님을 더 가까이 하십시다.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십시다. 그리고 예배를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부탁드립니다. 지난해에 여러분들 그러한 모습은 안 됩니다. 여러분이 설정한 게 아니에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에 귀 기울이시고 부탁드리건대 예배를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어느 교회가 근태요. 어제 우리 참 내가 사랑하는 내 제자이자 또 참 후배 목사님께서 우리 사택을 잠깐 다녀, 저에게 좀 다녀갔는데 명절 앞두고 꼭 이렇게 참 부족한 스승을 찾아와요. 그래서 얘기하는데 그 도시 교회들 많이, 우리 뭐 작은 교회들 다 이렇게 영상으로 핸드폰으로도 찍어서 다 올리잖아요. 그런데 이제 도시 교회들은 다 또 그러기도 하죠. 이 금요 기도회를 또 영상으로 찍어서 올리는데 많은 성도들이 이게 익숙해져 가지고 영상 예배만 드리려고 하고 교회에 찾지 않는다는 거예요. 담임 목사님께서 결단을 하고 금요 기도회 어찌 기도를 영상으로 할 수 있겠는가? 이제 앞으로 영상 찍지 말아라. 금요 기도는 성전에 와서 예배하자라고 했는데 이미 익숙해진 성도들이 불만이 많아지는 거예요. 제발 다시 좀 올려달라고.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 지금 갈수록 새벽 제단에 지금 나오질 않아요. 그리고 지난해 주일 오후 예배 안 드렸던 사람들 또 안 드리려고 해요. 지난 날들에 드리지 않았던 사람들, 목장 예배 안 드리다 보니까 이제 드리는 게 불편해지고 있고요. 주일 한번 예배 드리면 될 것이지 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수예배도 안 드리다 보니까 안 드리는 사람들 영원히 안 드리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실 것 같아요? 네? 어떤 자에게 복 주실 것 같아요? 음? 세상에 익숙하, 익숙해진 사람들한테 복 주실 것 같아요? 아니면 하나님 명령하시고 말씀하신 것. 우리 주보 앞면에 보면 예배 시간들이 기록되어져 있죠? 예. 그 예배 시간에 얼마나 최선을 다하고 열심을 다하십니까? 그런데 복, 복, 그렇지 아니한 삶 가운데 있는데 오늘 말씀처럼 공의와 정의, 정의와 공의로 행하지 아니한데 그런 성도들에게 복 주실 것 같습니까? 하나님을 원망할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의 모습을, 믿음의 모습 그 자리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상에 익숙해지려 하지 마시고 하나님 말씀에 성령의 인도하심에 그렇게 순응하고 익숙해지기를, 하나님의 간섭하심에 여러분들 오직 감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공의롭고 정의롭기 때문입니다. 공의로 판단하시고 심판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안전한 것 같지만요, 세상이 안전한 것 같지만 세상이 심판받을 때 온전한 것은 한 군데도 없다라는 거예요. 오늘 보면 십구 절에 보십시오. 십구 절에 보면 그 숲은 어때요? 우박에 상하고 성읍은 파괴되리라 라고 말씀하지요. 여기 숲과 성읍이 무엇입니까? 숲과 성읍이 바로 사람들이 피하려고 드는 세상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의지하는 세상이 바로 하나님의 심판대에 오를 때는요, 하나님 심판하실 때는 우박으로 상하게 되고요, 성읍은 철저히 파괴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 주님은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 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평화가 임하기를, 평화가 임하기를 주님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어리석게도 세상이 주는 평화, 세상이 주는 평화를 가장 좋고 안전한 것으로 착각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주님이 아닌 세상을 탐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까지 죄와 악을 그렇게 좌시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선악간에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앞서 보았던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그리고 앗수르, 바벨론까지 철저하게 멸망당했다라는 거예요. 죄악들 때문에, 죄악들 때문에 멸망하게 되는 겁니다. 역사는 그 예언대로 다 그렇게 어때요? 다 멸망당했지요. 역사는 분명히 증거하고 있어요. 똑똑히 말해주고 있단 말입니다. 하지만 십팔 절입니다. 오늘 보면 십팔 절에 보십시오. 하나님은, 자, 하나님 당신의 그 백성들에게 화평한 집과 안전한 거처와 조용히 쉬는 곳을 예비하신다는 거예요. 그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코람데오 하나님 앞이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곳이 곧 여러분이 사랑해야 될, 여러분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할 곳, 우리 진목교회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만이 아니에요. 자, 오늘 또 본문 이십 절을 보십시오. 오늘 본문 이십 절에 보면 물가로 씨를 뿌린다 하죠. 물가로 씨를 뿌리고 소와 나귀를 그리로 모으는 자들이 복이 있다라고 하였는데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생명의 물가로 바로 영생수에, 영생에 마실 이 물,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이 생수, 하나님 말씀을 의미하는 거예요. 예, 바로 주님께로 온 생명들을 인도해야 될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말입니다. 새해에는 더욱 주님의 전을 우리가 채우십시다. 그래야 회복을 넘어 우리는 부흥을 경험하게 될 것이고요. 먼저 우리의 신앙 공동체가 온전하게 든든히 서갈 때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자리자리마다도 하나님 주신 은혜와 복이 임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만이, 여러분들만이 아니라 여러분 진정 사랑한다 한다면 여러분 세상에 좋은 것들 줄 생각하지 마시고, 특히 우리 부모님들도 그리고 자녀들도 부모님들에게 역시 이번에 설명절에 함께하는 그 자리에 여러분 용돈 많이 줄 생각하지 마시고 자녀들은 더욱더 예수 잘 믿을 수 있는 부모님을 위해서 그렇게 간구하시고, 우리 부모님 세대들은요 자녀들에게 세뱃돈 두둑이 줄 생각하지 마시고 오직 복음의 귀한 선물을 주시기 바랍니다. 오직 믿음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언제까지 떠먹여줄 겁니까? 이제는 본인의 하나님으로 고백할 수 있는, 예전에 저희 어머니 아버지 항상 말씀드렸어요. 이 전도할 때 우리 어머니가 그랬어요. 너의 하나님을 내가 믿어줄게. 근데 이제는 내 하나님 내가 믿는다 그래요. 그리고 아들 목사를 위해서 기도해 준 어머니 얼마나 감사한지. 여러분 이렇게 돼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자녀들이요, 부모님께 용돈 줄 많이 생각하지 마시고 그보다 더 중요한 주님을 단단히 잘 믿을 수 있도록, 그리고 부모 세대들이요 자손들에게 길 조심해라, 사람 조심해라, 건강 조심해라, 이 조심이 아니라 사탄 마귀들의 그 유혹에 넘어가지 말라, 오직 믿음 굳게 지켜라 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강권하는 우리 부모 세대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자, 우리 이 믿음으로 자, 우리 다시 한번 또 오늘도 열심히 살아내십시다. 주여 삼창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나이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 예수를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멸망할 백성들이 구원받는 인생들 되게 하셨는데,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는데 아버지 어찌 우리가 세상길로 눈을 돌릴 수가 있사오리까? 하나님, 세상에 썩어질 권세들을 바라보며 하나님 아버지 의지할 것이 아니라 영원한 세상을 예비하시고 생명을 주시고 생명을 지켜주시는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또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또한 아버지여 재림하실 주님을 기대할 수 있는 믿음으로 살아내며 기다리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기를 원합니다. 또 아버지 우리만이 아닙니다. 하나님, 생명수에 흐르는 물가으로 하나님 주의 생명의 말씀이 있는 그곳으로 우리 진목교회로 가장 안전한 곳 주의 앞으로 우리 아버지 수많은 생명들 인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